그래서 아 이거는 이제 조금 여담으로 택용님 온다고 하니까 오는 소리 했잖아요.
아, 음,
이제 그 이후에 약간 시간이 지났는데 영향이 있어요? 방송에?
글쎄, 모르겠네. 근데 뭐 긍정적인 면도 있고 뭐 뭐 나한테 안 좋은 것도 있는데 그래도 택용이 형이 와서 같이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. 아무래도 잘하는 사람이 온다는 게 테란도 영호 형이 있기 때문에 다들 이제 또 같이 상승하고, 저그도 뭐 김정우, 김민철, 뭐 조일장, 뭐 이제동, 홍구 막 이렇게 있기 때문에 또 같이 또 실력 상승하고, 토스도 뭐 김택용, 정윤종, 뭐 도재욱, 송병구, 뭐 변현제 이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같이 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택용이 형 거 보고 많이 배워야지. 지금 잘하던, 엄청 잘하시던데?
정작 스타일 놓고 보면은 형이랑 진짜 거의 정반대잖아요.
나랑 진짜 상극이야 진짜.
네. 형은 컨트롤에 되게 집중한 편이고 택용님은 뭐 컨트롤도 컨트롤인데 기본적으로 최적화가 엄청 타이트한 타입이잖아요.
어, 어, 최적화. 어, 맞아, 맞아.
그런데도 보는데 그게 도움이 되나요?
그치? 그 뭐 최적화는 못 따라해도 그러니까 그 택용 형이 그리는 그림 같은 거는 좀 도움이 많이 되지. 특히 저그전 같은 경우는 뭐 zealot을 활용해가지고 뭐 저그의 병력을 묶어둬가지고 그 묶어두는 동안에 내가 멀티하고, 그럼 그 묶어둔 시간만큼 나한테 공격이 늦게 올 거고, 그럼 내 멀티가 안전해질 거고, 약간 이런 거?
택용님 제대하고 나서 되게 큰 떡밥이 종택록이잖아요. 솔직히 누가 이길 것 같아요? 열 판 이렇게 한다 했을 때.
아, 근데 이런 거는 좀, 아, 내가 말하기 좀 애매한데. 나는 둘 다 못 이겨. 근데 나는 약 육 대 사 정윤종.
음.
근데 솔직히 비슷해. 다, 다 잘해. 진짜 잘해. 만약에 그 사람들이 나랑 하잖아? 칠 대 삼, 팔 대 이 막 이렇게 질 거야, 나였으면은. 근데 그 사람들은 둘이 진짜 잘하기 때문에.